합니다.
지금부터 이빨 보면 알 끝.
응.
그래.
깜빡구리.
웃으면 안 되는 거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자기가 제시하고 하고 한다고?
네, 맞아요.
보기.
응?
아! 아, 입 가렸어. 응. 뭐, 어?
아이, 광우 왜 저래?
웃으면 안 돼. 웃으면 안 돼.
음.
내가 봐야 돼?
가야 돼.
가야지, 가서.
가야 돼. 가야 돼. 부, 더, 비. 응?
그거지.
뭐?
아.
그거지.
두더지?
그래서 갖고 그거지.
버버비, 비둘기.
아, 어?
킹이. 킹이.
응?
뭐라는 거야?
아, 킹콩, 킹콩.
이거지.
아, 필비 오빠 잘하네.
그, 킁킁킁, 엉클이랑 다른 거지.
응.
엉클이.
아, 엉뚱하다.
돈 난다고 누구 하나 신경 안 써.
아이, 신경 쓰면 돼.
아, 왜?